자, 함수 에프엑스, 요게 x 값이 영에서 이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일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자, 우리가 평균 변화율이란 거는 두 점 사이 기울기라고 생각해주면 돼요. 어, 우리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. 영에서 이까지. 그러면 x 변화율이 이 마이너스 영이고요. 그 다음 함수값은 에프 이에서 에프 영을 뺀 값이 나오겠죠. 이렇게 y 값의 변화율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분모는 이가 될 거고 분자는 집어넣어주게 되면 얘는 팔 플러스 이에이, 그 다음에 영 넣어주면 b 나오니까 요 b 없어지겠죠. 그래서 팔 플러스 이에이가 나옵니다. 팔 플러스 이에이. 자, 여기 얼마라고 지금 일이라고 돼 있죠? 그럼 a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a 값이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. 음. 자, 그럼 에프엑스가 나오죠. 에프엑스가 지금 얘는 지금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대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나올 거고, 우리 미분할 수 있으니까 미분해서 적자. 쌤이 나눠준 필기에는 지금 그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해서 풀이하는 과정도 다 적혀 있고요. 그걸 계산하는 과정에서 로피탈을 쓰는 과정도 적혀 있어요. 음. 자, 일단 f prime에 x 계산해주게 되면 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? 어. 여기에 지금 뭐를 집어넣자? 삼을 집어넣자 했으니까 f prime 삼은 얼마가 되겠어? f prime 삼은 요게 이십칠 마이너스 삼이니까 얼마야? 이십사가 나오겠지, 그지? 음.